살다 보면 우리는 끊임없이 남과 나를 비교하게 됩니다. 친구가 올린 사진 속 행복한 모습을 보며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동료의 승진 소식을 들으며 뒤처진 듯한 기분이 듭니다. 누군가의 화려한 일상을 보며 나는 왜 이렇게 평범한가 자책하고, 다른 이의 성공을 보며 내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집니다. 우리 시대는 비교의 시대입니다. 손안의 작은 화면 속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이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화면을 켜면 누군가는 해외여행을 떠났고, 누군가는 승진했으며, 누군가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남의 삶을 기준 삼아 내 삶을 재단하고 보이지 않는 경주 속에서 스스로를 채찍질합니다. 밤늦게까지 일하면서도 남보다 뒤처진 것 같고, 작은 행복을 누리면서도 남의 큰 기쁨이 부러워 나의 기쁨이 작아 보입니다. 우리는 끝없는 갈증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비교는 괴로움의 씨앗이니라. 남의 길과 내 길을 견주면 그대의 마음은 평화를 잃고 끝없는 갈증에 시달리게 되느니라. 각자의 꽃은 각자의 때에 피어나느니라. 남의 정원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대 자신의 씨앗을 가꾸어라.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와 좌절이 어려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너무 괴롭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보면 모두가 저보다 나아 보입니다. 친구는 큰 집에 살고 동료는 높은 자리에 올랐으며 이웃은 화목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제 삶이 보잘것없이 느껴지고 마음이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제자는 잠시 말을 멈추고 한숨을 깊이 내쉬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작은 화면을 들여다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곳에는 온통 성공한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 멋진 곳을 여행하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보면 볼수록 제 삶은 멈춰 있는 것 같고 저만 홀로 뒤처진 것 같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평범할까요? 왜 나에게는 그런 것들이 없을까요? 저는 무엇을 잘못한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따뜻하게 바라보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들판에 핀 꽃들을 보아라. 연꽃은 연못에서 피어나고 매화는 추운 겨울에 피어나며 들국화는 가을 들판에 피어나느니라. 각각의 꽃은 저마다의 때가 있고 저마다의 자리가 있느니라. 연꽃이 매화를 부러워하면 연못을 떠나 추위 속에서 시들 것이요, 매화가 들국화를 부러워하면 자신의 향기를 잃게 되리라. 그대가 남과 비교할 때 그대는 그대 자신의 꽃이 피어날 자리를 잃어버리느니라. 남의 정원이 아무리 아름다워 보여도 그것은 그들의 업과 인연으로 가꾸어진 것이니 그대의 씨앗과는 다르니라.
그대의 씨앗은 그대만의 토양에서 그대만의 때에 피어나느니라. 서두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라. 그대의 때는 반드시 오느니라. 제자는 잠시 침묵하다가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하지만 그들의 삶은 너무나 빛나 보이고 제 삶은 너무 평범해 보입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이 열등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이 무거운 마음이 가슴을 짓누릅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남의 빛나는 순간만 보고 있으니 그대의 눈이 어두워진 것이니라. 사람들은 자신의 가장 좋은 순간만 세상에 보이느니라. 그 뒤에 숨은 고민과 눈물은 보이지 않느니라. 그대가 보는 것은 한 폭의 그림일 뿐 그들 삶의 전부가 아니니라. 큰 집에 사는 친구도 빚에 시달릴 수 있고 높은 자리에 오른 동료도 외로움에 잠 못 이룰 수 있으며 화목해 보이는 가정도 보이지 않는 아픔이 있을 수 있느니라. 그대가 본 것은 겉모습일 뿐이니라. 비교는 환영과 같아서 진실을 가리느니라. 그대가 그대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그대는 이미 가진 것의 소중함을 알게 되리라. 열등감은 비교에서 생기고 감사는 자기 삶을 온전히 바라볼 때 생겨나느니라. 지금 이 순간 그대가 건강하게 숨쉬고 있음이 얼마나 큰 복인지 생각해 보아라. 며칠 후 제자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얼굴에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의 어깨는 무거운 짐을 진 듯 축 처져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스승님의 말씀을 듣고 비교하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편에서는 계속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도 저들처럼 되어야 한다. 더 열심히 해야 한다. 더 많이 가져야 한다. 그래서 더욱 바쁘게 살아가지만 마음은 더 공허해지고 만족은 오지 않습니다. 제자는 목이 메는 듯 말을 이었습니다. 밤늦게까지 일하고 쉬는 날에도 쉬지 못하고 무언가를 더 배우려 합니다. 근데 아무리 애써도 남들은 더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 걸음 가면 그들은 두 걸음 가 있고 제가 하나를 이루면 그들은 둘을 이루어 놓았습니다. 이 끝없는 경주는 언제 끝나는 것입니까? 왜 이렇게 힘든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잔잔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지금 그대는 신기루를 쫓고 있느니라. 사막을 걷는 사람이 멀리 보이는 물을 향해 달려가지만 가까이 가면 사라지듯 비교 속에서 추구하는 만족은 결코 그대에게 다가오지 않느니라. 왜냐하면 그대가 쫓는 것은 남의 기준이지 그대 자신의 갈증이 아니기 때문이니라. 세상에는 언제나 그대보다 더 가진 이가 있고 그대보다 더 높은 곳에 있는 이가 있느니라. 그 끝없는 사다리를 오르려 하면 그대의 평생은 올라가기만 하다 끝나게 되리라. 정작 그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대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는 알지 못한 채 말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잠시 멈추시고 하늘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대여, 나는 오랜 세월 많은 이들을 보아왔느니라. 세상의 정상에 오른 이들도 보았고 많은 것을 이룬 이들도 보았느니라. 그러나 그들 중 진정으로 행복한 이는 드물었느니라. 왜 그런지 아느냐? 그들은 정상에 올라서도 더 높은 산을 찾았고 많이 가져도 더 많은 것을 원했느냐. 만족을 모르는 마음은 어디에 있어도 궁핍하느니라. 제자가 눈물을 글썽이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저는 아무것도 이루지 말고 그냥 이대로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노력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그것은 너무 소극적인 삶이 아닙니까? 부처님께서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니라. 노력하되 남과의 경주가 아니라 그대 자신의 길을 걸으라는 것이냐. 씨앗이 자라는 것은 옆의 나무와 경쟁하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의 본성을 온전히 펼치기 위함이니라. 대나무는 소나무처럼 되려 하지 않고 소나무는 버드나무처럼 되려 하지 않느냐. 각자가 자신의 본성대로 자라날 때 숲은 가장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느니라. 그대의 노력이 남을 이기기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괴로움을 낳지만 그대 자신을 온전히 꽃피우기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기쁨이 되느니라. 방향이 다르니라. 하나는 밖을 향하라. 방향이 다르니라. 하나는 밖을 향하고 하나는 안을 향하느니라. 밖을 향한 노력은 끝이 없지만 안을 향한 노력은 그대를 채워주느니라. 계절이 바뀌고 제자는 다시 부처님을 찾았습니다. 그의 표정은 조금 밝아졌지만 여전히 고민이 남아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비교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제 길을 걸으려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어려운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입니다. 제가 소박하게 살면 사람들은 저를 무능하다고 여기는 것 같고 제가 남들과 다른 길을 가면 이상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 제자는 한숨을 쉬며 계속 말했습니다. 가족들은 제게 더 큰 회사로 가라고 하고 친구들은 제 선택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그렇게 사느냐? 조금만 더 욕심을 내면 더 나아질 텐데 라고 말합니다. 이 시선들 때문에 다시 남들처럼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선택이 정말 옳은 것일까요? 부처님께서 깊이 숨을 들이쉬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남의 눈이라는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고 있구나. 사람들의 눈은 거울과 같아서 자신들의 생각을 비추어 보는 것일 뿐이니라.
그들이 그대를 어떻게 보든 그것은 그들의 마음이지 그대의 진실이 아니니라. 천 사람이 있으면 천 가지 생각이 있느니라. 어떤 이는 그대가 검소함을 보고 지혜롭다 하고, 어떤 이는 가난하다 하느니라. 어떤 이는 그대의 다름을 보고 용기 있다 하고, 어떤 이는 이상하다 하느니라. 그대가 모든 이의 눈에 맞추어 살려 한다면 그대는 결국 그대 자신을 잃어버리고 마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잠시 멈추시고 제자의 눈을 깊이 바라보셨습니다. 내가 그대에게 묻겠노라. 그대는 누구의 인생을 사는가? 그대 자신의 인생인가? 아니면 남들이 바라는 인생인가? 그대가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 그대 곁에는 남의 시선이 있지 않느니라. 오직 그대 자신만이 있을 뿐이니라. 그때 그대는 후회하지 않을 수 있겠나는가? 나는 남들이 원하는 대로 살았지만 정작 내가 원하는 삶은 살지 못했다고 말이니라. 제자가 고개를 들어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저는 남의 시선을 완전히 무시해야 합니까? 그것이 과연 가능한 일입니까? 저는 아직 그렇게 강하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 따뜻하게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집착하지 말라는 것이니라. 바람이 불어도 산은 흔들리지 않듯 남의 말이 들려와도 그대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야 하느냐. 선한 조언은 귀담아 듣되 그대를 비교와 불안으로 이끄는 소리는 바람처럼 흘려보내라. 그대가 그대 자신의 길을 확신할 때 남의 시선은 더 이상 그대를 가두지 못하느냐. 마치 해가 스스로 빛나듯 그대가 그대 자신으로 빛날 때 남의 눈은 문제가 되지 않느니라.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도 알게 되리라. 그대가 걷는 길이 그대에게 맞는 길이었음을 말이니라. 어느 따뜻한 봄날, 제자가 환한 얼굴로 부처님께 다가왔습니다. 그의 걸음걸이는 이전보다 훨씬 가벼워 보였습니다. 스승님, 요즘 제 마음에 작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으려 노력하면서 제가 가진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평범한 하루가 감사하고 작은 것들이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창밖으로 들리는 새소리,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이 모든 것이 새롭게 보입니다. 제자는 잠시 말을 멈추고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끔은 더 큰 것을 원하는 욕심이 올라옵니다. 더 넓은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지위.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까?
이런 욕심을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욕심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니라. 성장하고 싶은 마음, 더 나아지고 싶은 마음은 자연스러운 것이니라. 꽃이 더 크게 피고 싶어하고 나무가 더 높이 자라고 싶어하는 것은 생명의 본능이라. 다만 그 욕심이 비교에서 나온 것인지 그대 내면의 진정한 소망에서 나온 것인지를 살펴보아야 하느니라. 남보다 더 가지려는 욕심은 끝이 없어 그대를 지치게 하지만 그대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넓게 사랑하려는 소망은 그대를 성장시키느니라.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 진정한 욕심은 자연스럽게 흐르지만 비교에서 나온 욕심은 역류하여 그대를 괴롭게 하느니라. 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어떻게 구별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진정한 욕심인지 비교에서 나온 욕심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잔잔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을 들여다보아라. 그것을 이루었을 때 그대는 진정으로 행복할 것인가? 아니면 그저 남들에게 보이고 싶은 것인가? 그것이 없어도 그대는 평안할 수 있는가? 그것을 향한 과정이 그대를 기쁘게 하는가? 아니면 고통스럽게 하는가? 이것들을 살펴보면 알게 되리라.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진정한 풍요로움이란 무엇입니까? 많이 가지는 것입니까? 적게 가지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주변을 둘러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저 나무를 보아라. 나무는 자신에게 필요한 만큼의 물과 햇빛을 받아들이느니라. 더 많은 것을 탐하지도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거부하지도 않느니라. 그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자신의 본성대로 자라나느니라. 그래서 나무는 언제나 고요하고 평온하니라. 진정한 풍요로움은 많이 가지는 것도 적게 가지는 것도 아니니라. 자신에게 맞는 것을 알고 가진 것에 감사하며 필요한 것을 분별할 줄 아는 것이니라. 남의 기준이 아니라 그대 자신의 기준으로 살아갈 때 그대는 비로소 풍요로움을 느끼게 되라. 작은 방에서도 만족할 수 있고 소박한 식사에도 감사할 수 있느니라. 시간이 흘러 제자는 더욱 평온한 모습으로 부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고요한 미소가 머물러 있었습니다. 스승님, 이제 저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일이 줄어들고 제 삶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고민이 생겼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빠르게 달려가는데 저는 천천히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속도로 가도 괜찮은 것일까요?
혹시 제가 너무 느린 것은 아닐까요? 제자는 잠시 망설이다 말을 이었습니다. 친구들은 벌써 많은 것을 이루었는데 저는 아직도 작은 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때로는 조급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가다가는 평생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부처님께서 잔잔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강물을 보아라. 산에서 내려오는 물은 급하게 흐르고 평야를 지나는 물은 천천히 흐르며 바다로 들어가는 물은 더욱 느리게 흐르느니라. 하지만 모든 물은 결국 바다에 이르느니라. 빠르다고 해서 더 좋은 것이 아니요, 느리다고 해서 나쁜 것이 아니라 각자의 구간에서 각자의 속도로 흐를 뿐이니라. 세상은 빠름을 강요하지만 인생은 경주가 아니니라. 그대가 서두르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 그대는 길가의 꽃도 보고 바람의 소리도 들으며 삶의 깊이를 배우게 되느니라. 빨리 달려간 이는 목적지에 먼저 도착하지만 천천히 걸어간 이는 여정 자체가 축복임을 알게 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잠시 멈추시고 멀리 산을 바라보셨습니다. 내가 그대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겠노라. 옛날에 두 사람이 산을 올랐느냐. 한 사람은 서둘러 정상에 오르려 했고 다른 한 사람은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며 올랐느냐. 서두른 사람은 먼저 정상에 도착했지만 숨이 차고 지쳐서 주변을 볼 여유가 없었느니라. 천천히 오른 사람은 늦게 도착했지만 길가의 아름다운 풍경들을 모두 보았고 정상에 올랐을 때도 여유롭게 풍경을 즐길 수 있었느니라. 인생도 이와 같으니라. 빨리 간다고 더 행복한 것이 아니니라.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얼마나 깨어있는가 하는 것이니라. 제자가 눈을 감고 깊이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스승님, 이제야 알겠습니다. 제가 남과 비교했던 것은 결국 속도였습니다. 누가 더 빨리 이루는가, 누가 더 빨리 성공하는가. 하지만 삶은 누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는가의 문제가 아니었군요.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삶에는 결승선이 없느니라. 있다면 그것은 죽음뿐이니 그곳에 빨리 도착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중요한 것은 그대가 걷는 매 순간을 어떻게 걷느냐 하는 것이니라. 그대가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낸다면 그대의 삶은 이미 성공한 것이니라. 그대여, 그대만의 속도로 걸어라. 남이 뛰어간다 해서 그대도 뛸 필요 없고, 남이 쉰다 해서 그대도 멈출 필요 없느냐. 그대의 호흡으로, 그대의 걸음으로, 그대의 길을 걸어가라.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여정이니라.
어느 날 석양이 아름답게 물드는 저녁, 제자가 마지막으로 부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평화가 깃들어 있었지만 마지막 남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스승님, 이제 저는 비교하지 않는 법을 조금씩 배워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제 길을 간다는 것은 알겠는데, 그렇다면 제 길은 무엇입니까? 저는 어떤 꽃을 피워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제자를 다정하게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씨앗은 땅에 심어지기 전에 자신이 어떤 꽃이 될지 모르느니라. 다만 자신의 본성대로 자라날 뿐이니라. 물을 주고 햇빛을 받으며 조금씩 자라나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만의 꽃을 피우게 되느니라. 그대도 마찬가지니라. 그대의 길은 걸어가다 보면 저절로 드러나느니라. 그대가 무엇을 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는가? 무엇을 할 때 마음이 편하는가? 어떤 일을 할 때 그대는 살아있음을 느끼는가? 이것들이 그대의 길을 알려주는 표지판이니라. 남들이 좋다고 하는 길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이끄는 길을 따라가라. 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제 마음이 이끄는 길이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 길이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래도 그 길을 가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깊이 숨을 들이쉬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세상의 인정을 받기 위해 그대가 태어난 것이 아니냐. 그대는 그대 자신의 본성을 온전히 펼치기 위해 이 세상에 온 것이냐. 대나무는 사람들이 소나무를 더 좋아한다 해서 소나무가 되려 하지 않느니라. 그저 대나무로서 곧고 속이 비어 바람소리를 내느니라. 그것이 대나무의 아름다움이니라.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느니라. 그러나 그대가 진심으로 그대의 길을 걸으면 언젠가는 사람들도 그 진심을 알아보게 되느니라. 설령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해도 그대 자신이 알지 않는가. 그렸은 딱 세모마 하스카 오시움 태연 가충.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마지막 질문을 꺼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제가 실패하면 어떻게 됩니까? 제 길을 걷다가 넘어지고 좌절하면 사람들은 그것 보라, 남들처럼 살지 않아서 저렇게 됐다고 할 것입니다. 그 두려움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걷지 않는 사람뿐이니라. 실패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니라. 그대가 자신의 길을 걷다가 넘어진다면 그것은 남의 길을 걷다가 넘어지는 것보다 훨씬 의미 있는 넘어짐이니라. 왜냐하면 그대는 그 넘어짐에서 배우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니라. 남들의 말은 바람과 같으니라. 불어왔다가 사라지느니라. 그러나 그대가 자신의 길을 걸으며 얻은 깨달음은 그대 안에 영원히 남느니라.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그대 자신의 성장이 중요하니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그대의 길을 걸어가라. 그날 이후 제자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자신의 호흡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나답게 살아가리라고 다짐하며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남들의 화려한 소식이 들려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친구가 큰 집으로 이사했다는 소식을 들으면 진심으로 축하했고, 자신은 자신의 작은 집에서 느끼는 안온함에 감사했습니다. 동료가 화려한 휴가 사진을 올리면 즐거워 보여 좋다고 생각했고, 자신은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며 작은 행복을 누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작은 것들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아갔습니다. 비싼 커피 대신 집에서 내린 차 한 잔의 향을 음미하고, 화려한 식당 대신 가족과 함께하는 소박한 식사에서 깊은 만족을 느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평범한 삶이었지만 그에게는 그 순간순간이 빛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친구가 승진했다는 소식을 들으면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고, 자신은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승진이나 출세보다 중요한 것은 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자신을 느끼는 것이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게 되고, 조금 더 지혜로워지고, 조금 더 자비로워지는 것. 그것이 그에게는 진정한 성공이었습니다. 화면 속 누군가의 완벽해 보이는 삶을 보아도 그것이 한순간을 담은 것임을 알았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는 고민과 아픔이 있다는 것을, 완벽해 보이는 삶 뒤에도 눈물과 좌절이 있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작은 행복들을 발견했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올 때의 따스함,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실 때의 평온함, 가족의 웃음소리, 친구와 나누는 진솔한 대화, 이 모든 것이 비교하지 않고 바라볼 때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길을 걷다가 두 그루의 나무를 보았습니다. 하나는 크고 우뚝 솟은 소나무였고, 하나는 작지만 아름답게 꽃을 피운 매화나무였습니다. 예전에 그라면 작은 매화나무가 큰 소나무를 보며 열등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알았습니다.
소나무는 소나무답게, 매화는 매화답게, 각자가 자신의 본성대로 살아갈 때 가장 아름답구나. 나도 나답게 살면 되는 것이구나. 그는 자신의 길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남들이 뛰어갈 때도 자신의 속도를 유지했습니다. 남들이 가는 길이 화려해 보여도 자신의 길을 믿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비교하지 않으니 열등감도 사라졌고 남과 경쟁하지 않으니 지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작은 발전에도 기뻐할 수 있었고 남의 성공에도 진심으로 박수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니 삶도 가벼워졌습니다. 제자는 이제 매일 밤 잠들기 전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나는 나답게 살았는가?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 길을 걸었는가? 그리고 그렇다고 대답할 수 있는 날들이 점점 늘어갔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많이 가진 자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것을 온전히 누릴 줄 아는 자에게 온다는 것을. 성공은 남보다 앞서는 것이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나아지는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삶은 남의 기준이 아닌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사랑하는 벗들이여, 오늘날 우리는 비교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손안의 작은 화면은 끊임없이 남의 삶을 보여주고 우리는 그 속에서 자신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대가 보는 것은 다른 이들의 가장 빛나는 순간일 뿐 그들의 전부가 아닙니다. 모든 이에게는 보이지 않는 고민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대가 부러워하는 그 사람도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화면 속 완벽한 순간 뒤에는 수많은 평범한 시간들이 있고 때로는 외로움과 불안도 있습니다. 비교는 결코 그대를 행복하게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대가 가진 것의 가치를 보지 못하게 하고 그대의 고유한 아름다움을 가립니다. 그대는 누구와도 비교될 수 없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이 세상에 그대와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대만의 재능이 있고 그대만의 속도가 있으며 그대만의 길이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시작해 보십시오. 남의 정원을 부러워하는 대신 그대 자신의 씨앗에 물을 주십시오. 남과의 경주에서 벗어나 그대만의 속도로 걸어가십시오. 남의 기준이 아닌 그대 자신의 기준으로 그대의 인생을 평가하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면 화면을 보기 전에 먼저 그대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나는 오늘 무엇을 하고 싶은가? 나는 무엇을 할 때 행복한가? 이렇게 자신에게 물으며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남들이 무엇을 하는지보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에 집중하십시오. 작은 것에 감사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큰 집이 없어도 따뜻한 방 한 칸이 있음에, 화려한 음식이 없어도 따뜻한 식사를 할 수 있음에, 많은 친구가 없어도 진심으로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비교를 몰아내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그대가 비교를 내려놓을 때 그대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열등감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가볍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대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그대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그대가 그대 자신의 길을 걸을 때 그대는 가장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매화는 겨울에 피고 벚꽃은 봄에 핍니다. 연꽃은 여름에 피고 국화는 가을에 핍니다. 각각의 꽃은 자신의 때를 알고 자신의 자리에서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어떤 꽃도 다른 꽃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본성대로 피어날 뿐입니다. 그대도 그러하십시오. 그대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그대의 꽃은 반드시 핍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채찍질하지 마십시오. 그대는 이미 충분히 노력하고 있고 충분히 잘하고 있으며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그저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십시오. 그대 자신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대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삶이며 가장 행복한 삶이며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비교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이며 그대 자신의 길을 걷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길이 있지만 그대에게 맞는 길은 오직 하나, 그대 자신의 길뿐입니다. 오늘도 그대가 그대 자신으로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비교의 고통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하루를 사시기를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